자, 우리 엔켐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엔켐 주가 분석 진행하도록 할 텐데요. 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오늘 좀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사실 주가가 2024년도 상반기 이후에 굉장히 어려운 시기를 겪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좀 어려운 시기를 겪고 있었던 이유는 뭐 당연히 여러분들도 예측이 가능하겠지만 이 전기차 chasm이라고 하는 전기차에 대한 수요 부족, 수요 부진, 업종에 대한 성장 둔화에 따른 전체적인 하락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 하락이 사실 생각보다 조금 오래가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엔켐이 다가오는 호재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 근데 엔켐이 다가오는 호재들이 좀 많이 있거든요. 근데 그게 조금 더 거시적인 호재, 장기적인 호재이기 때문에 지금의 주가에서 크게 반응을 보이지 않는 것 같다라는 좀 말씀을 드리고요. 이따가 제가 차트 분석도 같이 하면서 진행을 해볼 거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엔켐은 제가 작년에도 분석을 좀 많이 해드렸는데 이 시기적으로 좀 많이 이르다라는 관점에서 계속 설명을 드렸습니다. 뭐 좀 안타까운 얘기겠지만 어쨌든 근데 저는 이제 상승의 방향성을 여러분들께 제시를 해드리고 지금 다가오는 호재들을 체크를 계속 해봐야 된다라는 겁니다. 일단 엔켐은 전해질을 개발을 하는, 전해질을 생산하는 업체죠. 그리고 테슬라에다가 전해질을 납품하는 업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 내용을 보시면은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기사를 좀 가져왔는데, 자, 트럼프 정부가 이제 바뀌게 되면서 2차전지 섹터들이 전체적으로 좀 암담해진 상황이 나타났잖아요. 근데 중요한 거는 엔켐 같은 경우에는 지금 미국의 생산시설을 굉장히 많이 갖고 있습니다. 10만 톤 이상의 전해액을 생산할 수 있는 이 조지아의 공장이 있다라는 겁니다. 트럼프가 얼마 전에 관세 부과했죠. 관세를 부과하면서 너네 우리나라에 이런 거 납품하려면은 미국에 공장 지어라 라고 지금 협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너도 나도 미국에 지금 투자하기 위해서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 투자 검토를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근데 지금 엔켐 같은 경우에는 미리 지금 진출을 다 해놔가지고 그런 걱정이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조지아 공장은 10만 5천 톤의 전해액을 생산할 수 있고, 특히나 테슬라 같은 기업에 사실 독점적으로 공급을 하고 있다는 거, 전해액을 독점 공급하고 있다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일론 머스크가 트럼프의 최측근으로 자리를 잡으면서 사실 수혜를 많이 받았어요. 근데 지금 최근에 테슬라의 주가도 조금은 시원찮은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죠. 자, 그런 것들이 이제 2차전지에 대한 관세 부과라던가 아니면은 이 전체적인 업황의 부진, 그런 것들이 야기되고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 앞으로 테슬라가 이제 슬슬 출시가 되는 게 어떤 게 있어요? 로보택시라는 또 새로운 기술이 추가가 됩니다. 로보택시 기술이 또 출시가 될 예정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굉장히 또 발 맞춰가지고 엔켐 역시 2026년까지 20만 톤까지 증설을 할 계획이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지금 계속 전기차 chasm으로 인해서 수요가 부진한데도 불구하고 공장을 증설하겠다라는 그러한 취지는 결국에는 앞으로 다가오는 수요가 굉장히 클 거라는 거를 이미 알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테네시주와 뭐 캐나다 온타리오주에도 뭐 추가 생산시설을 추진하고 있다라고 하죠. 그래서 북미 시장의 점유율을 늘리는 이 행보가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자, 트럼프 정부가 이제 관세를 강화하면서 중국에 이번에 관세 20% 부과시켰죠. 중국산 전해액 제품의 경쟁력을 킨 거예요. 그래서 미국 내에 이런 2차전지 제조사들 이런 것들이 굉장히 지금 유리한 위치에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그거를 체크하는 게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엔켐 같은 경우는 테슬라 2기의 최대 수혜 기업으로 꼽히고 있다라고 하는데요. 로보택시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로보택시 규제 완화 그리고 로보택시 출시를 어느 정도 이제 앞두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시장 확장이 크게 일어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엔켐은 테슬라의 전해액을 직접 납품하는 국내 유일의 기업으로 라고 써있죠. 국내 유일 기업이고 테슬라 성장에 맞물려서 북미 전해액 시장의 입지를 강화할 것으로 전망한다. 이 내용만 체크를 해주셔도 이제 테슬라의 수혜를 받고 있고 이 전기차 업황의 회복에 따른 주가 상승을 크게 기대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주가를 우리 차트 같이 살펴보시면은 사실은 2024년도에 급등이 나온 이후에 사실 3, 4월까지 급등이 나왔다가 지금 부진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거는 근데 사실 여러분들이 주가가 급등할 때 잘 생각해 봐야 되는 거는 이 기간적인 부분이 조정이 길게 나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항상 강조를 드리고 하는 게 주가가 이렇게 한 몇 달, 한 세네 달 정도 급등이 나오면은 그 뒤에 한 1년 정도는 조정을 받을 거를 각오를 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지금 주가도 그렇게 움직임이 나온 건데 어쨌든 추세를 조금 분석을 해서 여러분들께 설명을 좀 드리면요. 일단은 최근에 분명히 추세 흐름이 좋진 않습니다. 지금 이 정도 흐름으로 예상은 되는데 일단 추세적으로는 분명히 좋진 않아요. 분명히 밀리고 있는 추세이고 단기간의 회복을 뭐 진짜 기대하기는 조금은 힘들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수급 자체가 뭐 어떤 수급들이 의미 있게 매집을 하냐라는 것도 지금 크게 체크가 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은 엔켐 같은 경우도 외국인들이 최근에는 들어오고 있지만, 자, 수급이 일정하지가 않아요. 지금 2025년 1월 달부터 2월 달까지 개인들이 일단 매수를 좀 집중한 모습이고, 외국인 기관들은 간간히 들어오곤 있지만 이게 집중이 되고 있지 않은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이 뭐 어쨌든 다른 세력들, 이런 세력들도 이제 굉장히 혼란스럽다라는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가의 방향성에 대해서 한번 좀 말씀을 드리면은, 우선은 저는 20만원, 12만원대가 단기적인 지지선이긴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여기서 3바닥을 만들었어요. 여기서 만들어 가지고 일단은 15만원 정도까지는 올릴 수 있는 상황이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10만원 정도가 일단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굉장히 강한 지지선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 정도 내용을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릴 거는, 자, 엔켐에 대해서 우리 대응 전략을 좀 준비를 하려고 합니다. 대응 전략표 안에서 제가 관련된 내용을 조금 더 자세하게 풀어서 적어놨습니다. 특히나 투자 기간을 좀 얼마를 진행해야 되고, 매수 가격대, 우리 평단 20만원, 30만원 이렇게 있으신 분들 이제 추가 매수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런 것들이 궁금하실 거예요. 대체 비중을 얼마나 들어가야 되고 추가 매수 어떻게 해야 되고 그런 것들에 대해서 제가 가이드를 드릴 거고, 향후에 이제 다가오는 목표 시가총액이 있습니다. 그거 value 따져가지고 목표가 설정 새롭게 해드리니까 대응 전략표 받아보실 분들은 위쪽에 전화번호 있습니다. 이쪽으로 엔켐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관련해가지고 내용 전부 다 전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드리는 이벤트들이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주식 투자를 하면서 가장 어려운 게 뭡니까? 바로 세력들이 몰리는 종목을 찾는 겁니다. 이거를 모른다면 상승장에서도 수익을 내는 게 매우 어렵죠. 근데 요즘 같은 시장에서는 더더욱 수익 내는 게 어렵습니다. 그래서 제가 구독자 이벤트로 저 김프로가 제작한 세력 검색기를 전부 무료로 제공을 해드릴 예정이고요. 은퇴하시고 집에서 간간히 취미활동으로 매매하시는 우리 아버님 어머님들 종목 발굴하기 쉽게 저희가 세팅 방법까지 도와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바쁜 직장 생활로 실시간 대응이 어려운 직장인분들, 자, 이런 분들을 위한 수익 검색기까지 최적화를 시켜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검색기 사용 설명서까지 드리고 있으니까 제 전화번호 010-5765-2186, 자, 이쪽으로 문자 한 통 주시고 서비스 받아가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검색식 이런 식으로 저희가 체계적으로 지금 다 만들어 놓고 여러분들에게 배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검색기 받으실 분들 지금 제 전화번호 010-5765-2186 이쪽 전화번호로 검색기라고 문자 한 통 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의 투자 방향성을 완전하게 바꿔드리겠습니다. 지금 이벤트 기간 한정으로 진행되고 있고 이번 주에 마감이 되니까 지금 빨리 받아가시는 게 좋을 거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세력의 움직임을 도대체 어떻게 쫓아갈 수 있는지 그 노하우가 궁금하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 세력들의 움직임을 추적할 수 있는 이 검색기, 데이터 검색기를 제공을 해드릴 겁니다. 지금 이 데이터 검색기는요, 상장 종목 2700여 개 중에 세력이 진입한 상승 종목을 추적 분석해서 세력들의 이동 경로를 실시간으로 추적을 하고요. 세력의 매수 강도를 단계별로 표시해서 지금 어떤 종목이 강력한 세력이 유입되고 있는지, 세력들의 자본의 이동 흐름과 매수 강도를 눈으로 우리가 확인할 수 있게끔 이렇게 설계된 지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단계별 정보를 통해서 현재 세력들이 얼마나 강한 강도로 매수를 하고 있는지, 어떤 섹터를 건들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파악을 할 수 있고, 보시면은 이렇게 상한가를 가는 종목들 역시 우리가 여기 데이터에서 추출할 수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세력 검색기 세팅만 해두셔도 오늘 시장이 좋은지 나쁜지, 그리고 세력들이 지금 어느 종목에서 강력하게 매수하고 자금을 투입하고 있는지, 지속적으로 매수입을 하고 있는지 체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세력주를 단타 매매하시는 데 있어서 굉장히 유용하게 쓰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총 10단계로 구성된 이 세력 추적기를 받아가실 분들 계시다면은 지금 제 전화번호 있습니다. 위쪽에 010-5765-2186 검색기라고 문자 한 통 주시면은 제가 이 검색기 설정 방법과 이 방법이 표기된 제 엑셀 파일 있거든요. 이 파일을 같이 보내드릴 겁니다. 그래서 이 방법대로 여러분들이 모니터에 세팅을 하시고 이 활용 방법까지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에게 설명을 드릴 겁니다. 자, 이번 주까지 진행되는 이벤트니까 빠르게 참여하시면 되겠고요. 많은 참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 마지막으로 삼성에서 M&A가 유력하게 뜬 종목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HBM이 시장에서 매우 중요한데 삼성에서 올해 M&A 집행을 한다고 선언을 했습니다. 자, HBM 핵심 기술을 가진 이 종목 인수하게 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졌다 말씀을 드립니다. 자, 지금 삼성전자 HBM 기술 어떻습니까? SK하이닉스에 뒤처져서 2인자에 머물러져 있는 신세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 지금 HBM 가격이 천정부지로 솟구치고 있는 가운데 결국에는 가격 경쟁력을 확보를 해야 되거든요. 그러면은 단가를 낮춰야겠죠. 이 차세대 기판인 유리기판을 삼성에서 주목을 하고 있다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지금 삼성에서 올해 M&A 준비하면서 유리기판에 대한 시장 선점을 준비하고 지금 세력들도 이것에 맞춰서 exit 준비를 완료했다는 소식을 제가 포착을 했습니다. 지금 세력보다 무조건 싸게 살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 주목을 반드시 해줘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AI game changer로 시장에서 강력하게 이목을 끌 수 있다는 점, 세력들의 주가 부양을 할 수 있는 명분이 확인된 종목이다. 이렇게 말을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삼성에서 M&A 실탄을 장전해놨죠. 자, 100조 원의 현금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이 100조 원으로 올해 대형 M&A를 추진할 거다라는 소식이 유력하다라는 거죠. 지난 6월 삼성 경영진에서 이 M&A 대형 인수합병에 대한 기회를 살피고 있다라는 공식적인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자, 대형 M&A 추진하고 있다는 내용 확인할 수 있고, 자, 이 종목 굉장히 중요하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선제적으로 투자를 지금 진행을 했는데요. HBM TSV 제조 라인에 쓰이는 식각액 전용 생산 장비를 구축했고요. 그리고 유리기판용 TGV 식각액 시장을 위해서 공장을 증설을 하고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지금 선제적 투자를 나섰다라는 소식이 있었죠. 내년 3월까지 금산공장의 HBM TSV 제조라인 식각액 전용 생산 장비를 새롭게 구축하기로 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양산 라인이 구축되면은 삼성에서 지금 유리기판에 대해서 군침을 지금 흘리고 있는 상황인데 삼성이 지분 확보를 하게 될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자, 작년에 레인보우 로보틱스 독보적 기술로 인해서 삼성에서 지분을 인수하면서 20배 이상 상승을 했죠. 이 기업도 그런 과정을 지금 거쳐가고 있는 모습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유리기판이 기존 플라스틱 기판보다 성능이 우수해서 꿈의 기판으로 불린다라고 이야기가 돼 있죠. 지금 HBM이 왜 떴습니까? 기존의 메모리 반도체보다 엄청난 효율을 뽑아내기 때문에 쓰고 있는 겁니다. 뜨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유리기판이 대박이 날 수 있다는 게 결국 속도가 40% 빠르고 전력 소비량, 패키지 두께, 생산기간 절반 이상 다 줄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우리가 DDR5, 과거에 DDR5, DDR4에서 5 전환할 때 이 세대가 왜 바뀌는 거예요? 이런 전력 효율을 더 잘 뽑아낼 수 있도록 할 수 있기 때문에 그 기술이 결국 DDR4에서 5로 전부 다 교체를 하게 되면서 그 과정 속에서 주가가 오르는 거거든요. 지금 그러한 흐름이 여기 유리기판 쪽에서 나타날 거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종목 보시면은 지금 주가 급등, HBM 가격 급등의 유리기판 재차 부각, 삼성전기와 유리기판 TGV 식각의 공동개발, 핵심 기술 특허 출원 가속화 이런 내용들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런 것들 기반으로 삼성전기 이쪽에서 지금 M&A 자금이 이쪽으로 옮겨가서 삼성전기에서 M&A 추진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세력들의 움직임을 확인해야겠죠. 세력들 지금 75억 원 정도 갖고 있습니다. 자, 이 종목의 시가총액이 지금 700억인데요. 자, 요거의 10%가 넘는 지금 전환사채를 들고 있습니다. 자, 굉장히 많은 주식, 많은 물량을 갖고 있는데 지금 주식 가치의 10% 이상에 달하는 물량을 매도시켜야 하기 때문에 이 세력들이 주가 상승을 위한 강력한 이슈를 만드는 작업을 할 거예요. 지금 전환가액이 7,500원 써있는데 리픽싱 전환가액 조정해서 5,200원까지 내려왔습니다. 5,280원에 지금 현재 주가인데, 지금 세력들의 평단가인데 현재 주가가 4,500원대. 자, 요즘에 최근에 시장이 급락이 나오면서 그때 흔들리면서 세력들 평단이 지금 물려있는 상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4,500원의 주가 세력보다 싸게 살 수 있는 기회가 나타났다라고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